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육 편인데 왠지 모르게 슬프다. 깔 게도 없어서. 에휴, 그럼 한번 이번에 거 한번 까볼게요. 오! 제가 일부러 조금 몰아도. 아우씨, 왜 나오고 난리야 이 녀석들. 이번 판에서 전설이 좀 많이 나오면 좋겠는데 그럴 리는 없고, 일단 그래서 열심히 한번 때려보도록 할게요. 아, 때린단다. 자, 이렇게 나왔는데 밑에서부터 이번에 얘 마기라스 맞아? 퀄리티가 아까 전에 그 망나뇽처럼 찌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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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생마인가 보니타인가 모를 이상한 녀석. 난 압착해요.
손을 뒤에 대줘.
얘는 서,
그렇지. 그러면 잘 나오잖아.
썬더예요. 오! 오전설 나이스. 나이스한 썬더. 다 바로 내 자리로 옮겨주고요. 아! 육피카츄는 진짜 귀여워. 이 어떡해. 자세 너무 귀여워요. 육피카츄. 고스트 맞나? 팬텀 진화전. 도도가스. 어, 얘는 너무 싫어 진짜. 어, 죄송합니다. 아, 브이젤인 것 같아요. 귀여웠네요. 퀄리티가. 델빌? 헬가? 여러분 이거 헬가예요? 델빌이에요? 댓글로 go go. <laughs> 아, 물장이 저 백장이 있는데 보고해서. 맞아요. 맞아요. 로켓다님이 들고 다니. 뭐, 뭐. <gasps> 제크로무 대박이에요.
여기서
제크롬 뭐야? 육전설 획득. 와, 제크로무 완전 인기 많은 건데 완전 좋아. 아하, 두두.
여기서 보여줘.
두두.
카메라 안에서 보여줘. 카메라 밖에서 보여줘.
아, 귀여운 깜지곰인데 이로치 같네. <laughs> 메탕, 메탕고인가? 아, 메탕이네. 메탕. 콩. 아, 뭔지 모르는데 얘 전설같이 생겼어. 제가 전설을 잘 몰라가지고 일단 전설 가네. 왠지 모르게 전설같이 생겼. 이 추악해 보이는 이 인물은 뭐야?
죄송합니다. 빨아.
이들이나 예쁘죠? 네. 핫삼도 있고요. 핫삼이 되게 핫삼이 되게 그 홀쭉하네요. 얘는 몰라. 얘는 푸푸프린 할 때 그 푸푸린인 것 같아요. 야, 얘도 왠지 모르게 아까 얘가 진화한 녀석 같아. 여러분 닮았나요? 네. 오, 그럼 얘가 진화한 녀석이니까 전설은 아니겠군. 전설은 진화가 없어. 야도킹! 아, 또 셀러가 썩었어. 바보 야도킹 아니야. 고예. 까지 봤는데요. 그럼 안녕. 몰랑이 몰랑이 러브.